2027학년도 수능 대비 피램 국어 커리큘럼 가이드입니다. 피램 국어라는 교재 이제 대부분 많은 학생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잘 모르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피램 국어가 어떤 교재인지 설명을 하고 왜 학생들이 그렇게 몇 년이라는 시간 동안 피램 국어라는 교재를 그렇게 사랑해주고 또 좋은 교재다라고 인정을 해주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올해 수능 국어를 위해서 피램 국어는 어떤 것들을 준비했는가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램 국어라는 교재는요, 2019년부터 이제 쭉 출판이 되면서 지금까지 누적 판매량 25만 부 정도 이제 팔린 그런 교재이고요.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 교재를 사랑하고 또 좋은 교재다라고 인정을 해왔다는 거 잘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피램 국어라는 교재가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는 교재길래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많은 학생들이 좋아해 줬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해설지가 좋으니까입니다. 해설지가 정말 좋습니다. 해설지가 얼마나 좋냐라고 한다면 이게 이제 독서 해설지인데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미지로 띄워드릴게요. 이 문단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혹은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돼 라는 어떤 내용을 설명해 놓은 게 아니라 각 문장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생각을 전개해 나가면 이 문장과 문단을 이해할 수 있는가, 나아가 이해를 연결지어서 어떻게 지문 이해라는 큰 목표로 다가갈 수 있는가를 자세히 설명해 놓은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교재의 메인 커리큘럼 이름이 생각의 전개거든요. 말 그대로 생각을 어떤 식으로 전개해 나가야 어려운 수능 국어를 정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는 교재입니다. 문제 해설도 단순히 그냥 몇 문단 몇째 줄에 근거가 있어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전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좀 더 자세하게 정확하게 해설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각을 이어나갔을 때 이런 답에 이를 수 있는 거야 라는 것들을 친절하게 써놓은 식으로 해설이 되어 있습니다. 나아가 여기 보시면 FAQ라든지 생각심화와 같은 다양한 요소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냥 해설지를 쭉 읽어 내려가는 것만으로도 그 지문에서 해야 할 생각들이 어떤 것인지를 굉장히 명료하게, 나아가 더 깊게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는 그런 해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학도 독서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그냥 지문 내용이 어떠하고 인물관계가 어떻고 주제가 뭐고 이런 걸 정리하는 식이 아니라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읽어내야 하는가, 왜 이런 부분에 체크를 하면서 읽어야 하는가 라는 것들을 되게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식으로 해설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해설지를 읽기만 하는 것만으로도 아, 이런 식으로 글을 읽고 생각을 해야 국어를 잘할 수가 있는 거구나 라는 걸 배울 수 있는 시기라는 거죠. 제가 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피램 국어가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구성된 교재가 시중에 나온 게 없었습니다. 제가 그게 너무 답답해서 <laughs> 과외 준비를 하는데 이런 식의 해설지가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식의 교재가 시중에 없길래 제가 직접 만든 교재이고요. 이걸 이제 출판하기 전부터 오르비라든지 포만한이라든지 그런 수험생 커뮤니티에 올리기 시작을 하면서 정말 말 그대로 역대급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면서 이렇게 출판까지 하고 계속해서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피램 국어 해설지에는요 또 다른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앞서서 잠깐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 저는 실전에서의 판단 과정이라고 하는 파트를 모든 선지에 넣어놨습니다. 우리가 이 상위권들이 실제 수능장에서 문제를 풀 때 정말 모든 문제들을 이런 식으로 길고 긴 해설의 과정을 거치면서 풀어내는 것은 아니거든요. 실전에서는 어느 정도 감이 발휘가 되면서 순간적으로 반짝하는 생각들을 바탕으로 선지를 빠르게 착착 쳐낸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아주 직관적으로 이렇게 써놓으면서 학생들로 하여금 아, 정확한 해설이 이런 것인데 실전에서는 내가 이렇게 풀어야 하는구나 라는 것들까지 챙겨갈 수 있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해설지가 정말 친절하다는 게 이런 부분에서 다 드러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아우 귀찮아 라고 하는 5글자, 실제로 제가 이 선지를 볼 때 처음 하고 넘어간 생각입니다. 왜 이걸 귀찮은 선지라고 보는지, 그리고 왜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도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 교재 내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쨌든 실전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해설을 해보면 이렇다 라는 식으로 구성을 해놓으면서 여러분들이 사후적으로 공부를 할 때도, 그리고 실전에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를 배울 때도 다 적용할 수 있게끔 해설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설지가 잘 되어 있으니까 25만 부라는 판매량을 기록한 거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피램 국어가 왜 그렇게 사랑을 받느냐, 바로 국어의 기본에 충실하기 때문입니다. 수능 국어를 대하는 데 있어서 이상한 잡스러운 기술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최대한 배제를 하고, 정말 평가원이 수능 국어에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그 능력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나가야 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 메인 커리큘럼의 생각의 전개 교재의 일부인데요. 독서 공부의 기본이라고 하는 요 기본기에 집중을 하면서 이해하고 납득한다라는 저 당연한 말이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가, 그리고 우리가 저 당연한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읽어 나가야 하는가를 굉장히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인터넷 강의나 현장 강의 같은 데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정말 부족함 없이 자세하게 서술을 하고 있고요. 가독성 같은 것들을 고려한 것은 기본이고, 진짜 제가 어디까지 생각을 했냐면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 어떤 기분일까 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그 기분에 맞춰서 조금 격려할 때는 격려를 해주고, 이 타이밍 정도면 조금 해이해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약간 몰아치는 방식, 이런 식으로 글을 읽는 순간들의 여러분들의 생각의 흐름을 최대한 고려해서 가독성 좋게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열심히 읽고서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적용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보고 그 내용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해설지를 기반으로 계속 생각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하다 보면 정말 국어 실력이 쑥쑥 오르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게끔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학의 경우에도 문학의 기본에 집중을 하면서 이 문학의 기본기를 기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학습을 해야 되는가에 초점을 두고 거기에 맞춰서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경험을 풍부하게 할 수 있도록 제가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피램 국어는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는 교재입니다. 단순히 한 권으로 그냥 끝내는 교재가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의 공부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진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커리큘럼을 완벽하게 구성해 놓은 형태의 교재예요. 이게 이제 올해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피램 국어 시리즈의 커리큘럼인데요. 각각 이제 어떤 교재인지 그리고 언제 출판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램 국어 교재는 기본적으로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라고 하는 소설의 5단계, 그 5단계의 이름을 차용을 해서 커리큘럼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단계 기반 닦기 단계에서 생각의 발단, 독서와 필수 고전시가를 다루게 됩니다. 먼저 생각의 발단 독서편 교재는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지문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적으로 문장을 읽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문장이라고 하는 게 생각의 기본적인 단위이기 때문에 그 문장 하나부터 정확하게 읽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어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부터 공부를 좀 해봤지만 뭔가 아직까지 본인만의 확실한 그런 틀이 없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생각의 발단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정말 국어의 기본적인 독해 능력을 갖추실 수 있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기반이 될 수 있는 그런 교재입니다. 참고로 생각의 발단 교재는요, 조만간 개정판이 나올 예정인데 정확히는 한 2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2월 중순 정도 오면은 생각의 발단 개정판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개정이 되었다고 해서 뭔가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좀 일찍 시작한 학생들은요, 굳이 개정판을 기다리실 필요가 없고 그냥 지금 나와 있는 생각의 발단 교재, 이 교재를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생각의 발단 교재는 몇백 개의 문장, 그리고 몇십 개의 단문, 거기다 지문도 조금 있습니다. 그 지문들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글을 읽어야 수능 국어를 잘하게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아주 올바른 방법으로 배울 수 있는 아주 기초가 되는 좋은 교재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필수 고전시가는요, 말 그대로입니다. 필수적인 고전시가들을 다루는 교재예요. 문학의 다른 갈래와는 다르게 고전시가는 어느 정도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관동별곡이라든지 아니면 상춘곡, 도산십이곡, 이렇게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한 번쯤은 공부해봤을 만한, 내신 시험 범위에 한 번쯤은 들어갔을 만한 그런 고전시가들 있죠. 그런 고전시가들이 출제가 되는 경우에 평가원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그 지문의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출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필수적인 고전시가들이 왜 필수적인 고전시가가 되었을까요? 그만큼 다른 고전시가에 영향을 많이 미친 어떤 시조격인 작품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따라서 이 필수 고전시가를 제대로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나시면 나중에 새로운 고전시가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없이 잘 읽어 나갈 수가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필수 고전시가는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작품들, 이 작품들의 내용을 최대한 전문을 수록을 해서 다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이때 설명할 때도 단순히 피렘 스타일 아시잖아요. 그죠? 그냥 이거는 이렇다라고 정리해 놓는 방식이 아니라 아까 생각의 전개 해설지 보셨던 것처럼 그냥 쭉 읽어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머리에 들어오게끔 가독성 좋게 구성을 해놨고요. 중간중간 OX 퀴즈를 넣어놓으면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문제도 만들어 두었고요. 그 다음에 연관된 기출문제 같은 것들도 다 수록을 해놓고 꼭 알아야 하는 어휘들 같은 것들도 마지막에 정리를 해놓으면서 여러분들이 고전시가에 대한 두려움을 확실하게 없애줄 수 있는 그런 교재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필수 고전시가 같은 경우에도 올해 개정이 될 예정이긴 하지만 생각의 발단과 마찬가지로 큰 개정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면 되고요. 개정판은 아마 3월 정도에 나오는 걸 목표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반을 닦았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국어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피렘 국어의 메인 커리큘럼 생각의 전개 파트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는 제가 A to Z라는 이름을 붙여두었어요. 말 그대로 수능 국어의 A부터 Z까지 모두 다루는 그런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의 전개는요, 1권과 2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뭔가 난이도 순으로 이렇게 해놓거나 별개의 교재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요. 하나의 교재로 담아야 하는 내용인데 제가 워낙 친절하게 교재를 구성하다 보니까 분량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한 권에 내면 거의 1000페이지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죠? 1권, 2권은 하나의 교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생각의 전개로 공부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우시더라도 1권과 2권을 모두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의 전개 교재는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해설지라든지 아니면 교재의 내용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교재이고요. 본교재와 해설지로 나눠져 있는데 본교재에서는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떤 식의 생각을 평가원이 요구를 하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하는가들을 설명하고 관련된 기출문제들을 파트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제시를 해두었고요. 해설지에서 그 내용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공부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의 전개 교재는 제가 데일리 방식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어느 정도의 공부량을 가져가면 좋겠다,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까지도 다 교재에 넣어놨으니까요. 일단 그냥 구매하시고 교재에서 시키는 대로 한 글자 한 글자 읽어 가시다 보면 교재가 끝났을 때 우와, 뭔가 많이 늘었는데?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정확하게 며칠분인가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독서는 42일, 문학은 40일 정도 공부할 수 있게끔 제가 구성을 해 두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그냥 임의로 끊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하는 학생이라면 이것보다 훨씬 적게 걸릴 거고요. 실력이 부족한 학생이라고 한다면은 이것보다는 더 오래 걸릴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생각 워크북은 무엇이냐? 이 생각의 전개 교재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량의 문제로 모든 지문들을 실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까지 출제되었던 대부분의 기출 지문들을 실을 수가 없고 정말 배울 게 많고 어려운 지문들 위주로 선별을 해서 넣어놨기 때문에 안 들어간 기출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 최근 10개년 기출 같은 것들은 제가 전문항을 풀어볼 거를 최대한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데 전문항 풀어라고 해놓고 제가 전문항 해설지를 안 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전개에 들어있지 않은 전개의 여집합 지문들을 워크북에 넣어놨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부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생각의 전개 설명을 읽으시고요. 그 다음에 워크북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생각의 전개 문제를 푸시는 방식으로 공부하시는 걸 가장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의 전개 한 파트를 기준으로 이 루틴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한 파트 설명을 읽고 워크북 문제를 풀고 전개 문제를 풀고, 다음 파트 전개 설명 읽고 워크북 문제 풀고 전개 문제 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는 걸 추천을 드리냐면 결국에는 워크북과 전개에 있는 지문들을 다 풀어볼 걸 권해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생각의 전개에 들어있는 이 평균적인 지문의 난이도가 워크북에 비해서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읽고 워크북 조금 쉬운 문제들부터 쭉 풀어가면서 감을 익히고 전개에서 어려운 문제를 쫙 풀어나가면서 생각을 확장시켜 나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의 전개만 공부하실 때는 40일치 정도의 분량인데 여기에 워크북까지 같이 한다라고 하시면은 70일 정도의 일정으로 A to Z 단계를 다 끝낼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2회독, 3회독 하는 걸 제가 권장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70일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시간 공부를 하게 되실 거예요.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요. 어차피 여러분들 기출문제 분석하는 게 우리의 공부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피램국어는 기본적으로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강사분들의 강의를 듣든 다른 교재와 같이 공부를 하든 아니면 혼자서 그냥 기출문제 분석을 하든 간에 이 70일의 시간이 절대 피렘만을 위해 쓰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의 기출문제 분석 시간이다 보니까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A to Z 단계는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출판이 되어 있을 겁니다. 12월 초에 출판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 이미 작업이 다 끝나고 최종 검토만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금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램국어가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커리큘럼 중에 하나인 생각의 위기 그리고 기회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질 교재입니다. 이 교재는 여기 나와 있듯이 EBS 문학 학습을 위한 교재입니다. 여러분들이 EBS 문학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많이들 생각의 위기를 겪습니다. 어떤 생각의 위기를 겪느냐? 단순히 그냥 지문 내용을 달달달달 외운다거나 지문과 관련된 정보들이 정리되어 있는 교재를 좀비처럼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단순히 변형 문제들을 계속 풀어보는 방식으로 EBS 대비라는 걸 하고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앞서서 열심히 쌓아놓았던 이런 생각의 틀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경험, 나아가 이런 생각의 틀을 1년 내내 연습을 할 필요가 있는데 그 연습의 기간에 공백이 생겨버리는 그런 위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경우를 제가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위기 상황을 기회로 바꿔드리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교재를 기획을 하게 되었고요. 이 교재는요, 단순히 EBS 작품을 그냥 정리해드리는 교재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EBS 작품들을 이 생각의 전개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다시 읽어보는 경험을 할 겁니다. 아, 수능 문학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런 능력이니까 만약 이 지문이 수능에 나온다고 한다면 나는 그 수능에서 요구하는 능력에 맞춰서 읽어내야 돼. 그럼 너 정말 그렇게 읽을 수 있는지. 얘는 기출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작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실력을 테스트하기 되게 좋단 말이에요. 그 실력이 제대로 쌓여 있는지, 나아가 아직 부족하다면 어떤 식으로 보완해 나가는 게 좋을지에 대한 방향성을 담고 있는 교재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몇 년 전부터 현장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숙제장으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보여드리면 이런 겁니다. 단순히 지문을 보고서 어떤 내용이야가 아니라 뭘 말하고 있는 것인지, 얘가 왜 이러는 것인지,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써보게 하는 주관식의 형태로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나름의 모범 답안을 제시를 하면서 이 부분을 읽을 때는 이런 생각을 했어야 돼 라는 것들을 제시를 한다든지, 시를 볼 때도 이 부분에서 이 연을 읽을 때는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전개해서 읽어야 돼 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쉽게 말해서 EBS 작품을 외우는 게 아니라 EBS 작품을 가지고 문학 공부를 한번 더 해보자 라는 관점으로 만들어낸 교재입니다. 그래서 생각의 위기 그리고 기회라는 이 교재를 활용하시면 정말 EBS 관련 교재는 아무것도 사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 수 있게끔 정말 좋은 퀄리티로 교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선보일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생각의 위기 그리고 기회 교재는요, 출판 시기를 좀 고민 중입니다. 그러니까 수특편, 수완편을 따로 내서 좀 수특편을 빨리 낼지 아니면 그냥 통합본으로 6월 말 정도에 낼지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은 6월 말에 통합본으로 나올 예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교재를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수특편이라도 최대한 빨리 내서 여러분들에게 빨리 팔아야 더 많이 팔 수 있기 때문에 나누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동시에 그렇다고 이 책을 너무 빨리 내버리면 여러분들이 EBS 공부한다고 기출문제를 자꾸 경시하게 될까봐 조금 걱정이 되어서 좀 더 기출문제 공부하고 나중에 보자, 6편 끝나고 봐도 되니까 조금 뒤로 미루자라는 그런 철학을 담아서 6월 말에 내는 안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고난도 독서 파트, 생각의 절정 파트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의 전개 단계에서 열심히 확장시켰던 그런 생각의 힘을 절정으로 끌어올리는 시간입니다. 제가 며칠 뒤에 2026학년도 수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2027학년도 수능이 어떤 식으로 나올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이번 수능에서 눈에 띄는 특징 중에 하나가 독서가 다시 어려워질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독서가 어려워진다라고 하면 우리는 훨씬 더 높은 수준에서 그거를 찍어 누를 준비를 해야겠죠. 리트 언어이의 지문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절정으로 끌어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시중에 리트 관련 문제집들 많이 있습니다만 피램 국어만큼 자세한 해설지를 가지고 리트를 다루는 교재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런 교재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의 절정 교재는 일단 4월 말을 목표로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어요. 교재가 빨리 나온다고 해서 빨리 풀어라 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출학습이 된 상태에서 아, 내가 좀 더 새로운 지문에 도전해보고 싶어 라는 그런 욕심이 들 때 하시면 됩니다. 그게 7월이어도 8월이어도 9월이어도 심지어 10월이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일단 생각의 전개 A to Z 단계부터 차근차근 확실하게 밟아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생각의 결말 단계입니다. 우리 생각의 결말은 반드시 아름다울 겁니다. 그 아름다운 결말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만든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교재는 특성상 9월 말 10월 초 정도 아니면 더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마지막에 나오는 교재다 보니까 이거를 종이책으로 인쇄하고 할 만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전자책으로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 겁니다. 물론 모든 학생들에게 무료는 아니고요. 우리 피램 국어로 공부해 주시는 분들, 그분들에게만 제가 무료로 배포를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6월 9월 모의평가에 대한 분석이 좀 들어갈 겁니다. 제가 해설지는 6월 9월 모의평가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 올려드릴 거고요. 해설지 말고 분석, 그러니까 올해 6월 9월 모의평가의 특징이 어떠하고 작년 수능과도 연계했을 때 올해 좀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짧게 다루는 그런 부분, 나아가 6, 9평의 이러한 분석 내용들을 기반으로 했을 때 마지막으로 이 정도 기출문제를 풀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기출문제들을 모아서 제가 또 쫙 나열을 해드리는 방식, 거기에 수능 직전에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마인드셋이나 파이널 기간의 공부를 어떤 식으로 마무리해야 되는가, 실전 모의고사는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되는가 라는 것들을 담고 있는 그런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생각의 결말 교재를 가지고 수능 직전까지 잘 마무리를 하시면 수능 날이 되게 기다려지실 겁니다. 빨리 내 실력을 뽐내고 싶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만들어드리는 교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가 발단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고 하는 이 풀 커리큘럼이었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기출문제집도 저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피램 국어로 공부를 한 학생이든 하지 않은 학생이든 간에 기출문제집은 한 권 정도 필요하잖아요. 그죠? 시중에서 가장 좋은, 가장 효과가 좋은 그런 기출문제집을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교재이고요. 10개년 기출문제집과 옛기출 선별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을 제대로 드리지를 못했는데 A to Z 단계를 하시면 10개년 전 지문, 독서로는 뺐어요. 독서로는 없고요. 10개년 전 지문, 6월 9월 모의평가, 심지어 2022학년도 예시문항까지 모든 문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개년 주요 지문, 그러니까 2008학년도부터인데요. 2008학년도부터 2026학년도까지 지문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풀어봐야 하는 지문들을 10개년 전 지문을 포함해서 다 풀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기출문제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10개년 기출문제집은 10개년 전 지문을 다루고 있습니다. 1권과 2권으로 나누어 놓았는데 1권은 2017학년도부터 2021학년도고요. 2권은 2022학년도부터 26학년도까지입니다. 이 10개년 모든 지문들을 다 풀 수 있게 해놨고요. 옛기출 선별집은 2008학년도부터 2016학년도까지의 지문들 중에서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볼 만한 지문들을 다루고 있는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출문제집이나 옛기출 선별집에 들어가는 해설이랑 전개 워크북에 들어가는 해설은 똑같습니다. 똑같은 해설이 들어가는데 구성 방식이 좀 다르고, 기출문제집이나 옛기출 선별집은 별다른 설명 없이, 물론 이 생각의 전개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 놓은 파트는 있는데 사실 생각의 전개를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이라면 완벽하게 그 뜻을 이해하기 좀 힘들 거예요. 물론 기출문제집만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그 앞에 간단하게 요약된 부분과 해설지를 계속 연계하면서 이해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피렘이 말하고자 하는 게 어떤 건지를 다 알 수 있게 구성을 해놓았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기출문제 학습 파트는 일반적인 기출문제집, 문제와 해설만 있는 그런 교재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시중에 수많은 기출문제집들 중에서 왜 하필이면 피램 기출문제집을 풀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피램 국어 기출문제집은 일단 해설지가 좋은 건 기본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도 제가 되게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어떤 것들을 신경을 썼냐면, 이제 작년 기출문제집의 지문 목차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인문사회법 지문을 풀었으면 과학인문 지문을 푼다든지, 기술과학을 풀었으면 인문을 푼다든지, 2020학년도 지문을 풀었으면 23학년도 지문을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 연도, 난이도, 제재, 그 지문에서 배울 만한 포인트, 이런 것들을 다 섞어서 매일매일 일정한 분량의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이 작업이 진짜 힘든 작업이거든요. 단순히 연도별이나 제재별로 구분해 놓는 건 어렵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그걸 다 섞어서 여러분들의 공부가 정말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최대한 배려를 한 교재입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피램 국어 기출문제집이 가장 좋은 기출문제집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제 말이 허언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출문제집은 언제 나오느냐? 기출문제집은 기본적으로 12월 중순을 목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옛기출 선별집과 10개년 기출문제집 전부 빠른 시일 내에 개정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시중에서 가장 완벽한 기출문제집을 만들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피렘 국어는요, 여러분들이 교재를 샀다고 해서 이제부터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하는 그런 무책임한 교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공부를 끝까지 책임져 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스템들, 특전들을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제 교재를 구매하시면 피렘의 국어공작소라고 하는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 가입하셔서 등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등업을 하시고 나면 이런 서비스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교재 및 평가원 기출문제 관련 질문 답변입니다. 사실 제가 워낙 많은 기출문제들을 다루고 있다 보니까 기출문제 질문이 거의 제 교재 질문이다 보니 이렇게 평가원 기출문제 한해서는 제가 외부 지문 교재라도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원래는 제가 혼자서 질문을 다 받아들이고 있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다른 일정이 있고 하는 날에는 답변이 조금씩 늦어지는 것 같아서 피렘 국어를 정말 잘 알고 있고 국어의 실력이 정말 좋으신 조교님을 모셔서 같이 질문 답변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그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 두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교재 복습용 지문 편집 파일을 드립니다. 이게 교재가 문제편과 해설편이 합본으로 보통 되어 있다 보니 N해독을 할 때 한 번 더 풀고 싶은데 문제편만 살 수가 없어서 조금 부담스러웠던 경험 해보신 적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교재에 들어있는 지문들만 편집해 놓은 그런 PDF 파일을 앞서 말씀드렸던 피램의 국어공작소 카페에 업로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파일을 제본하셔서 그걸 기반으로 복습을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원래 생각의 발단 독서편이 있었고 생각의 발단 문학편도 있었습니다. 생각의 발단 문학편은 말 그대로 문학의 정말 기초적인 것들, 비유가 뭔지도 모르고 상징이 뭔지도 모르고 시의 행과 연이 뭔지도 모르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았던 교재인데요. 아무래도 그런 학생들이 많지는 않다 보니까 이 수익성의 문제로 인해서 판매가 중단된 그런 교재입니다. 그렇다고 그냥 묵혀두긴 아까워서 혹시나 그런 친구들이 있을까봐 다른 피렘 시리즈 교재를 구매하시면 생각의 발단 문학편 교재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PDF 파일로 원고를 그냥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각의 전개 언어 문법, 생각의 전개 화법과 작문이라고 하는 이 선택 과목 전용 교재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교재들도 원래는 출판을 하다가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지금은 출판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이긴 한데, 그래서 최신 개정판이 아닙니다. 과거에 출판해왔던 내용들이라서 최근 기출문제들이 좀 빠져 있어요. 하지만 다루는 내용 자체는 지금 기출문제들에도 다 적용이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선택 과목 공부에 도움이 되게끔 다 PDF 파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평가원, 교육청, 사관학교 등 여러 가지 루트에서 선별한 핵심 단어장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요, 생각보다 어휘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 어휘력 때문에 공부의 발목을 잡고 잡고 있는데 그걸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꾸준히 그냥 보실 수 있게, 이걸 뭐 영어 단어 외우듯이 달달달 외울 건 아니지만 꾸준히 그냥 공부 시작하기 전에 머리를 깨우는 용도로 한번 쭉 보면서 단어에 익숙해지고 할 수 있게끔 단어장을 만들어 놨는데요. 거의 2000개 정도가 되는 단어를 매일매일 꾸준히 보면서 수능에 출제될 수 있는 그런 단어에 대한 감을 쭉쭉 끌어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과년도 EBS 연계교재 현대시 독해연습 자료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게 뭔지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피램국어 생각의 전개 문학편을 공부하시면 이게 어떤 건지 아실 거거든요. 되게 유용한 자료니까 또 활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았고요. 올해의 교재는 생각의 위기 그리고 기회 교재에 실어 둘 거라서 제공해 드릴 수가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나아가 사관학교 전개년 해설집, 사관학교가 2003학년도부터 치러졌는데 전개년 해설집을 제가 피렘식으로 쓴 해설은 아니지만 조교님이 작성해 주신 해설을 바탕으로 해서 뭔가 추가적인 양치기 공부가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자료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생각의 결말, 이 전자책 교재, 이거는 피램국어 구매자들에게만 제공을 하는 교재이니까요. 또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피렘이 만드는 모든 칼럼과 자료, 제가 올해는 이런저런 칼럼과 자료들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 그런 것들도 모두 다 아낌없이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피렘과 함께 수능 국어 만점이라는 꿈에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들 답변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겁니다. 피렘 국어가 워낙 오래된 교재다 보니까 작년 교재, 심지어 뭐 2, 3년 전 교재가 있는데 올해 거 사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올해 교재를 사라고 하고 싶습니다. 올해 교재는요, 피렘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가장 최신 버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본문 내용이라든지 해설지 같은 것들도 가장 최신화되고 가장 가독성이 좋은 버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올해 교재를 사시길 권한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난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애초에 1년 만에 본교재 내용이 막 엄청 개정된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작년 교재가 있으시면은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도 2026학년도 기출문제를 비롯해서 좀 최신화된 버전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최대한 올해 교재를 구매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고 싶다라는 거고요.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작년 교재 1권을 다 풀었는데 2권을 작년 걸 풀까요? 올해 걸 풀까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근데 올해는 제가 일부러 이런 분들을 위해서 생각의 전개 1권과 2권이 최대한 호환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작년 교재 1권을 푸셨더라고 하더라도 올해 교재 2권을 푸셔도 큰 문제 없게끔 이어질 겁니다. 반대로 올해 교재 1권을 풀고서 작년 교재 2권을 뭐 선물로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 그런 분들도 큰 이질감 없이 공부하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no base, 자기가 진짜 태어나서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 학생인데 따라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교재가 기반 닦기 단계의 교재들입니다. 생각의 발단 독서편, 생각의 발단 문학편, 그리고 필수 고전시가, 이런 교재들을 먼저 진득하게 시작을 하면서 그 교재에 있는 모든 글자를 읽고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같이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포기하지만 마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조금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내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버텨주겠다라는 것만 약속해 주시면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 교재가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걸 제가 알겠는데요. 그래도 혼자 공부하기는 좀 불안한데 혹시 강의는 안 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현장에서도 이렇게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좀 써드리면 대치예섬학원에서 토요일 오후 시간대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서초 반포동의 서울 고속터미널역 근처에 있는 서초 TOT 학원에서 토요일 저녁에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또 이제 지방분들을 위해서 또 대전 명인학원에서 일요일 오전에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 책을 정말 많은 커리큘럼의 책을 만들어내야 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수업을 많이 하면은 그 책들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감당되는 수준의 수업만 딱 잡아서 진행을 하니까요. 현장에서 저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각 학원들의 연락처가 있으니까 이 학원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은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장 강의에 오시는 분들은 피램 국어 교재를 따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피램 국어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다 그 강의 주차에 맞게 강의 교재로 재편집하고 숙제장으로 재편집해서 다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요. 현장 강의를 들으실 분들은 아무 걱정 마시고 그냥 몸만 오셔서 제가 요구하는 대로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수능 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주체적인 학생으로 거듭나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드리거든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과목은 잘 모르겠지만 이 수능 국어라는 과목은요, 누군가가 시키는 대로만 해서 성적이 오르는 과목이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체적으로 먼저 나서서 문장을 읽고 생각을 해보고 고통을 겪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비로소 성적이 오르는 그런 과목입니다. 이건 제가 현장 강의 학생들한테 숙제로 제공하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기출문제를 문장별로 나눠가지고 각 문장별로 어떤 생각이 드는지를 한번 써보게 하는 그런 과제입니다. 많이들 귀찮아서 잘 안 해요. 이렇게 모범 답안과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의 힘을 키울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과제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 숙제를 내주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뭐 대충 끼적이거나 아예 그냥 백지로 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공부가 익숙하지가 않은 거죠. 선생님이 내주는 숙제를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푸는 건 잘하는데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을 능동적으로 써보는 과정 되게 어색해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거치셔야 돼요. 이 학생처럼요. 수능 5등급을 받고 저한테 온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이 학생이 1년 동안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물론 이 학생처럼 이렇게 정말 다르게 말도 안 되게 쓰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과하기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검은 글씨랑 빨간 글씨가 있어요. 검은 글씨가 자기가 생각한 내용이고 빨간 글씨가 해설지를 보면서 교정한 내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학생이 이렇게 공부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을까입니다. 그 과정을 겪어보니까 본인이 주체적으로 나서서 여기선 이런 생각이 들고 여기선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해설지에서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된다고 하네, 내가 이게 부족하네, 아 나 바본가 하는 고통의 과정도 겪어보고 이런 과정을 겪으니까 결국에는 수능날 1등급을 받고 의대에 정시로 입학을 했습니다. 사실 저에게도 되게 전설적인 그런 인물이라 기억에 되게 오래 남는 친구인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체성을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한다는 걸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체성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요, 이런 후기를 남겨주실 겁니다. 이 학생들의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난주 마지막 수업 중에 말씀하신 것처럼 글 읽는 능력이 더 많이 늘어난 것 같다, 인생이 달라진 것 같다. 좀 나쁘끄럽긴 하지만 책을 읽다가 배가 아프면 흐름이 끊기는 게 싫어서 교재를 들고 들어갈 정도로 몰입이 된다, 이런 후기를 남길 수 있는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들이 점수가 몇 점인지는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중요한 건 이 학생들은 주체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가진 멋진 어른으로 사회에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피램 국어와 함께 공부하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성적을 끌어올려 주겠다 라고 약속 못 드립니다. 하지만 피램 국어와 함께하면 글을 읽는 게 즐거워지실 거고 똑똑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경험이 여러분들의 수능 성적은 물론이거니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 멋진 여정을 함께 할 학생들, 피램 국어와 함께 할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램 국어 김민지였습니다.